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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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안녕하세요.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완두콩 콩나물 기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완두콩 종이컵 2컵을 깨끗이 씻어주셔요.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씻어주셔요. 구멍 뚫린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면보나 행주 같은 거를 깔고 씻어놓은 콩을 부어줄게요. 이래가 수시로 물을 주면서 검정 천으로다가나 검정 비닐로다가 이렇게 덮어가지고 콩나물을 키우셔요. 빛이 안 들어가게 이렇게 덮어주셔요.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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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한 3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나기 시작하죠. 자, 물을 한번 주고 다시 또 이렇게 덮어줄게요. 완두콩 콩나물이 잘 자라고 있죠? 여기에 뿌리 위에 게 잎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이렇게 완두콩 콩나물을 한번 키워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두콩 콩나물 무침, 완두콩 콩나물국을 끓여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셔요.